2025년 7월 정부가 전 국민에게 돈을 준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돈이 왜 누군가에겐 돈이 되지 않고 또 누군가에겐 공짜 기회가 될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금전운이 따라옵니다. 72세 김봉자 어르신도 몰랐던 이 정부 지원금, 사실은 그냥 주는 돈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45만 원을 받아 가슴 벅차고 어떤 사람은 나만 왜 못 받았지? 라며 한숨을 쉽니다. 이 차이는 어디서 시작된 걸까요? 오늘 영상에서 정부가 주는 소비 쿠폰의 실체와 놓치면 절대 다시 못 받을 숨은 조건을 낱낱이 알려드립니다. 72세 김봉자 어르신은 어느 날 며느리한테서 이런 문자를 받았습니다.
어머니, 이번에 정부에서 소비 쿠폰 준대요. 신청 꼭 하세요.
김 어르신은 되물었습니다.
쿠폰. 나는 그런 거 안 해. 젊은 사람들 쓰는 거 아냐?
하지만 이번은 달랐습니다. 그 쿠폰이 그냥 쿠폰이 아니라 현금처럼 쓸 수 있는 돈이었습니다. 최대 45만 원. 이걸 놓치고 지나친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2025년 7월 21일부터 정부는 전 국민을 대상으로 소비 쿠폰을 지급합니다. 정확히는 카드 포인트, 지역화폐, 선불카드 등의 형태로 제공되고 동네 가게, 식당, 미용실, 전통시장 등에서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받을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2025년 6월 18일 기준 대한민국에 거주하고 있는 국민이라면 누구나 받을 수 있습니다. 외국인 중에서도 건강보험에 가입된 결혼이주자나 영주권자 등 일부도 대상에 포함됩니다. 지급 금액은 기본 15만 원입니다. 여기에 추가 조건이 붙으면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차상위 계층과 한부모 가정은 15만 원에서 총 30만 원. 기초생활수급자는 25만 원 더해서 총 40만 원. 수도권 외 지역 거주자는 3만 원 더 추가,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은 5만 원 추가. 이 모든 조건이 충족되면 최대 45만 원까지 지급됩니다. 그렇다면 신청은 어떻게 할까요? 신청 기간은 2025년 7월 21일부터 9월 12일까지. 처음 일주일 동안은 주민등록번호 끝자리에 따라 요일제가 적용됩니다. 월요일은 1, 6입니다. 화요일은 2, 7입니다. 수요일은 3, 8입니다. 목요일은 4, 9입니다. 금요일은 5, 0입니다. 주말에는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인터넷 신청입니다. 카드사 앱이나 홈페이지, 지역화폐 앱 또는 지자체 홈페이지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둘째, 오프라인 현장에서 신청합니다.
읍면동 주민센터를 방문하면 되고 거동이 불편한 분들을 위한 찾아가는 신청 서비스도 제공됩니다. 그럼 지급된 쿠폰은 어디서 쓸 수 있을까요? 사용 가능한 곳은 연 매출 30억 원 이하의 소상공인 업소입니다. 예를 들어 식당, 미용실, 전통시장, 동네 마트, 안경점, 학원, 프랜차이즈 가맹점 등입니다. 우리 일상에서 자주 가는 대부분의 가게에서 사용할 수 있는 셈이죠. 하지만 사용이 제한되는 곳도 있습니다. 대형마트, 백화점, 면세점, 온라인 쇼핑몰, 배달앱, 유흥업소, 귀금속점, 보험료 납부, 공공요금, 세금 등. 또한 프랜차이즈 직영점에서는 사용이 안 됩니다. 예를 들어 스타벅스 매장이라도 직영점은 불가하고 가맹점만 사용 가능합니다. 사용기한도 꼭 확인해야 합니다. 카드 포인트나 모바일 지역 화폐처럼 전자형으로 받은 쿠폰은 2025년 11월 30일까지 사용해야 하며 그 이후엔 잔액이 환수됩니다. 반면 종이형 지역화폐나 선불카드는 사용기한 제한이 없습니다. 심지어 거스름돈도 받을 수 있어 유용합니다. 그리고 꼭 알아야 할 중요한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최근 정부 지원금 신청을 사칭한 스미싱 문자가 돌고 있습니다. 정부는 절대로 링크가 포함된 문자 메시지를 발송하지 않습니다. 지금 신청하세요라는 문자를 받았다면 절대 클릭하지 마세요. 개인정보가 털릴 수 있습니다. 반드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다시 김봉자 어르신 이야기로 돌아가 봅니다. 처음엔 난 몰라 귀찮다 하시던 김 어르신도 동네 복지관 선생님 도움을 받아 신청을 마쳤습니다.
40만 원이요. 세상에, 나 이런 거 받을 줄은 몰랐네.
이건 그냥 쿠폰이 아닙니다. 이건 당신이 받을 수 있는 권리입니다. 신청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신청하면 지금 이 순간이 달라집니다. 2025년 7월 21일 오전 9시 정부가 준비한 돈 직접 받아보세요. 놓치면 다음은 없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더 좋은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사랑합니다.